성경 어디에도 당신의 배우자가 단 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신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누구를 지목해 주실 것이라는 기대, 교회 수련회에서 눈 마주친 한 사람이 곧 내 인생의 짝일 것이라는 확신, 그것은 성경이 아닌 로맨틱한 판타지에 가까운 상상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그것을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받아들였습니다. 당신도 그렇게 믿고 있진 않습니까? 하나님이 정해주신 단 한 사람을 놓칠까 두려워 기도하다가도 불안했고, 아무도 나타나지 않자 외로움에 좌절했고, 결혼했지만 확신이 사라지면 그 사람이 아니었나 의심하며 불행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운명적 사랑이라는 말이 도리어 당신의 믿음을 흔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한 사람을 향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는 부담은 아름다운 신앙을 병들게 만듭니다. 누군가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한 명을 찾는 것이라면 인간은 그저 전달만 받아들이는 존재에 불과합니다. 선택도 책임도 사라진 자리에서 자유의지는 의미를 잃고 사랑은 그저 지시에 불과해집니다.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방식일까요? 마태복음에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셨습니다. 사랑이란 선택이며 십자가를 지는 결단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결단을 하나님께 넘기고 누군가 정해지길 바라며 기도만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당신은 혹시 누군가에게 이런 말을 들어보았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너를 위해 이 사람을 준비하셨어. 그러면 불안이 사라지고 안도하게 됩니다. 마치 복권 당첨 같은 기적이 나에게도 찾아온 것 같으니까요. 하지만 그 말에는 무서운 함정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마음이 흔들릴 때 그 사람의 단점이 보이고 갈등이 깊어질 때 다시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이 사람이 아니라면? 내가 잘못 들은 걸까? 그렇게 믿음으로 시작한 관계가 오히려 믿음을 흔들기 시작합니다. 그 한 사람이라는 전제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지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묻고 싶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당신의 결혼 상대를 이미 정해두셨고 그것을 당신이 반드시 들어야만 한다고 믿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 음성을 듣지 못한 수많은 신앙인들은 왜 결혼했으며 또 왜 이혼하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배우자라면 절대로 이혼하지 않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혼인 서약을 하고도 몇 년 안에 파경을 맞는 수많은 부부들. 그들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잘못 들은 것일까요? 아니면 애초에 그런 방식의 음성은 성경 어디에도 없었던 것은 아닐까요? 운명적 사랑이라는 개념은 사실 성경보다 세상의 이야기입니다. 동화와 드라마, 영화 속에서 끊임없이 말해주는 이상형 찾기와 로맨틱한 기적, 그것은 믿음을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자극하는 상상입니다.
그러나 결혼은 감정만으로 지탱되지 않습니다. 매일의 선택이며 서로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훈련입니다. 사랑은 그런 일상에서 자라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에서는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누구를 선택하든 그 선택 이후에 따라야 할 본질적 태도이지 누구냐 자체가 결정적인 문제는 아닙니다. 당신이 이 영상 앞에 서 있는 이유는 어쩌면 이런 생각이 한 번쯤 당신을 붙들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혹시 나는 그 사람을 놓친 건 아닐까? 또는 그 사람이 정말 맞는 걸까? 그러나 진리는 당신을 혼란스럽게 만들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책임 없는 운명의 피해자가 아니라 신중하고 담대한 선택의 주인으로 부르십니다. 배우자를 만나는 일은 기다림이 아닌 결단입니다. 어떤 결정이든 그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선택하는 것, 그것이 성경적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단 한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누구든 책임을 다하겠다는 다짐 속에서 더 깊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안에 질문이 떠오르기 시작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동안 내가 붙들었던 믿음은 과연 성경이었는가, 아니면 익숙한 종교적 표현에 불과했는가? 그 질문 앞에서 도망치지 마십시오. 진짜 결혼의 신비는 바로 그 물음에서 시작됩니다. 이른바 하나님이 정해준 단 한 사람 이론은 듣기에는 감동적이고 로맨틱하며 마치 하늘에서 내리는 선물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이 믿음이 얼마나 많은 신앙인들에게 실망과 상처, 혼란을 주었는지 알고 계십니까? 결혼은 은혜라고 말하면서도 정작 누군가와의 만남이 시원하게 열리지 않으면 죄책감과 불안감에 시달립니다. 내가 뭔가 잘못했나, 기도를 덜 했나, 혹시 하나님의 뜻을 놓쳤나 하는 두려움은 사람을 갉아먹습니다. 배우자는 기다려야 한다는 말, 먼저 움직이면 안 된다는 말, 하나님이 정해주신 사람은 따로 있다는 말이 사람을 움직이지 못하게 만드는 족쇄가 됩니다. 그렇게 수년간 기도만 하다가 연애 한번 못 해보고 30대, 40대를 지나간 사람들 참 많습니다. 당신도 그 가운데 한 사람이 아니었습니까? 더 무서운 건 이 신념이 결혼 후에도 사람을 괴롭힌다는 사실입니다. 처음에는 이 사람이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확신했지만 결혼 생활이 길어지며 갈등이 찾아오고 성격 차이가 드러나며 지쳐가기 시작하면 사람은 다시 그 망상으로 되돌아갑니다. 내가 사람을 잘못 선택한 게 아닐까? 정말 하나님이 정해주신 사람이 맞을까? 혹시 내가 그 음성을 잘못 들은 걸까? 그리고 그 의심은 곧 분노로 이어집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향한 원망으로 바뀌어갑니다. 그렇게 무너지는 가정이 한둘이 아닙니다. 겉으로는 믿음으로 결혼했다고 말했지만 실제로는 자기 감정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포장해버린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 어디에도 기도만 하면 자동으로 배우자가 정해진다는 원리는 없습니다. 오히려 사도행전에서는 기도하고 나서도 제비를 뽑아야 했고 바울은 어디로 갈지조차 명확하지 않아 여러 차례 길을 돌이켰습니다. 예수님조차 아버지의 뜻을 묻는 기도 속에서도 그 결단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항상 기도하시되 그 기도가 곧 자동 응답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결혼이라는 문제 앞에서만큼은 모든 것을 하늘에서 주어지는 응답처럼 받아들이려 합니다. 과연 그것이 믿음일까요? 아니면 책임을 피하려는 핑계일까요? 한 사람에게만 정해진 짝이 있다는 이론이 얼마나 위험한지 이제는 분명히 드러납니다. 그 이론은 당신을 수동적으로 만들고 만남 앞에서 마비되게 합니다. 잘 될 수 있는 사람과의 관계도 이 사람이 아닐지도 몰라라는 생각 하나로 포기하게 만들고, 반대로 도저히 맞지 않는 사람과도 하나님의 뜻이니까라는 이유 하나로 억지로 결혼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결혼은 종종 오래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당신을 결혼의 꼭두각시로 부르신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선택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동시에 그 선택을 감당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누군가 당신에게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사람을 정해주셨어. 그 말은 순간적으로는 위로가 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며 점점 독처럼 작용합니다. 왜냐하면 그 말은 문제 앞에서 도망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갈등이 생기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책임이라고 생각하게 되고 관계를 회복하려는 노력이 사라집니다. 결국은 하나님 탓을 하게 됩니다. 그 책임의 전가는 믿음이 아니라 신앙의 파괴입니다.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기도하는데도 하나님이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신다고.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겠다고. 그러나 어쩌면 하나님은 이미 말씀하셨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누구를 만나든지 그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결단을 하라고. 운명적인 신호를 기다리느라 하나님의 뜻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는 선택하지 않는 신앙을 너무나 익숙하게 여겨왔습니다. 하지만 진짜 믿음은 선택하는 용기, 그리고 책임지는 담대함에서 자랍니다. 결혼은 사명입니다. 누군가에게 평생의 동반자가 되어주는 선택입니다. 그 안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함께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당신이 결혼을 준비하고 결정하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계속해서 함께 가겠다는 마음을 다할 때 비로소 열리는 길입니다. 그 길은 누구에게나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손으로, 당신의 기도로, 당신의 책임으로 만들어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그 길에서 만난 사람이 당신의 배우자입니다. 루이스는 운명적 사랑에 대해 완강히 거부했습니다. 그는 그것이 사랑을 망치고 인간의 선택을 무력하게 만든다고 보았습니다. 네 가지 사랑에서 그는 사랑을 감정으로만 해석하는 위험을 경고했습니다. 기분에 따라 요동치는 것이 사랑이라면 그 사랑은 금세 무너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루이스에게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훈련이며 지속적인 헌신과 의지였습니다. 그는 사랑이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손길로 무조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매일 다시 택하고 걸어가야 하는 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종종 운명이라는 단어 뒤에 모든 것을 맡기고 싶어 합니다. 선택에 대한 부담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루이스는 그 부담을 정면으로 마주했습니다. 그의 인생은 운명이라는 개념을 조용히 부숴나간 여정이었습니다. 그는 오랜 시간 독신으로 지내며 하나님께 결혼이 자신의 길이 아닐 수도 있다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결혼에 대해 회의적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살던 그가 인생의 말미에서 만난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조이 데이비드먼, 미국에서 온 시인이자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녀와의 만남은 루이스에게 평생 품었던 관념을 흔드는 사건이었습니다. 루이스는 조이를 사랑하게 되면서도 혼란을 겪습니다. 그녀는 이혼한 여성이었고 주변의 시선은 따가웠으며 두 사람의 관계를 바라보는 시선은 곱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루이스는 운명처럼 다가오는 확신을 기다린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안에서 책임있게 결정했습니다. 사랑은 예정된 길이 아니라 그 길을 함께 걸어가겠다는 결단으로 이뤄진다고 그는 믿었습니다. 그는 조이가 죽음 앞에 서 있을 때 그녀와 정식으로 결혼을 결단합니다. 법적 절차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병원에서 목사에게 혼례를 요청하며 조이의 손을 잡습니다. 그것은 사랑이라는 이름의 감정이 아니라 사랑이라는 이름의 책임이었습니다. 그의 이 결혼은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늦고 복잡하고 불완전했습니다. 그러나 루이스는 그 안에서 가장 진한 사랑의 본질을 배웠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고통의 문제를 쓸 때보다 조이의 죽음을 경험한 후에 훨씬 더 깊은 신앙과 감정의 복합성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 슬픔은 단지 이별 때문이 아니라 자신이 진짜 사랑했다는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운명 같은 감정을 기다린 것이 아니라 연약한 인간으로서 그 순간 함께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가 믿었던 사랑의 정의였습니다. 루이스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도 악마가 인간에게 심어주려는 사랑의 왜곡된 개념을 날카롭게 비판합니다. 악마는 인간이 사랑은 저절로 오는 것이라고 믿게 만들고 감정이 식으면 사랑도 끝났다고 착각하게 만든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거짓입니다. 사랑은 감정이 사라져도 책임으로 남아야 하며 마음이 흔들려도 행동으로 계속되어야 합니다. 루이스는 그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선택이며 그 선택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드러내는 거울입니다. 사랑이란 하나님이 정해준 단 한 사람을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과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고 그 안에서 누군가를 선택하고 지켜내는 힘입니다. 루이스는 조이와의 삶에서 그것을 직접 살아냈고 고백했고 책 속에 남겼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내가 사랑한 것은 운명이 아니라 내가 끝까지 책임지기로 결단한 사람이었다고. 당신도 운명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누군가를 만났지만 마음이 흔들릴 때 이 사람이 정말 맞는가를 묻기보다는 나는 이 사람을 사랑하기로 결정할 수 있는가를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책임 있는 결정을 맡기셨습니다. 루이스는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사랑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을 만났느냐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안에서 누군가와 함께 걸어가겠느냐는 선택의 문제라는 것을. 만약 한 사람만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진짜 배우자라면 지금 이 땅에서 이루어진 수많은 결혼은 도대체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배우자를 잃은 사람들이 다시 결혼했을 때는 두 번째 배우자는 하나님이 정한 사람이 아닌 겁니까? 전쟁과 사고, 불의의 이별로 인해 새로운 가정을 꾸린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뜻을 어긴 걸까요? 수십 년간 신실하게 결혼 생활을 이어오다가 배우자를 먼저 떠나보내고 남은 생을 함께할 새 짝을 만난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까? 이런 질문 앞에서 정해진 한 사람이라는 생각은 더 이상 설 자리를 잃습니다. 우리는 이런 모순을 외면한 채 그저 믿고 싶은 이야기만 붙잡고 살아갑니다. 누구나 마음 깊은 곳에는 나만을 위해 창조된 존재가 어딘가 있다는 생각을 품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성경의 가르침이 아니라 오래된 낭만적 상상에 불과합니다. 성경은 인간에게 그런 방식의 짝코드를 부여하지 않으셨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사랑을 보여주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감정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실천하는 존재입니다. 당신이 누구를 선택하든 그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그 사랑을 자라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혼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지만 동시에 인간의 선택 안에 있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기로 결정하고 그 사람을 위해 희생하고 함께 살아가기로 마음을 모으는 것. 그것은 기적처럼 주어지는 일이 아니라 하루하루 걸어가는 믿음의 여정입니다. 고린도전서에서는 사랑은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으며 모든 것을 참으며 끝까지 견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사랑은 운명으로는 절대 자라날 수 없습니다. 훈련과 인내, 이해와 용서 속에서만 자랍니다. 정해진 한 사람이라는 생각은 누군가를 잘못 선택했다는 두려움을 심어줍니다. 연애 중에도 결혼 후에도 사람은 계속 흔들립니다. 문제가 생기면 이 사람이 아니었나 보다라는 결론을 내리기 쉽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람은 도망치고 책임을 피하며 결국은 아무도 선택하지 못하게 됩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은 마음에 들지 않아도 하나님이 정해주셨다니까라고 스스로를 속이며 괴로운 결혼을 감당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당신의 의지와 책임을 통해 그 사랑이 꽃피길 원하십니다. 이쯤 되면 묻게 됩니다. 그럼 누구든 선택해도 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누구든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그 선택을 어떻게 지켜내느냐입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말합니다. 서로를 존중하며 사랑으로 섬기고 서로를 세워주라고. 이것이 결혼의 진짜 본질입니다. 결혼은 당신이 누구와 함께 있느냐보다 그 사람을 어떻게 사랑하느냐에 따라 천국이 되기도 지옥이 되기도 합니다.
운명이 아니라 훈련입니다. 이제는 깨어나야 할 때입니다. 더 이상 누군가 정해졌다는 말에 기대지 마십시오. 그 말은 단순한 위로일 수 있지만 때로는 믿음을 파괴하는 거짓된 가르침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진짜로 붙들어야 할 것은 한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기로 결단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결혼을 복권처럼 주시지 않습니다. 그는 당신에게 선택의 지혜를 주시고 선택 이후의 길을 함께 걸어가길 기다리고 계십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향해 하나님이 정해주셨다고 믿는 순간 그 선택의 책임은 누구에게 돌아가야 합니까? 만약 그 결혼이 힘들어지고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계속 생기면 이제 누구를 탓하겠습니까? 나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입니까? 바로 이것이 정해진 한 사람이라는 믿음이 무섭고도 위험한 이유입니다. 결혼이라는 엄청난 결정 앞에서 인간의 책임은 사라지고 모든 것은 하늘의 뜻으로 포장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더 이상 삶의 주체가 아니라 운명의 피해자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믿음은 성숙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멈추고 퇴보하고 망가져가기 시작합니다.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꼭두각시가 아니라 스스로 선택하고 사랑하며 책임질 수 있는 인격적인 존재로 창조하셨다고. 당신에게는 선택할 자유가 주어졌습니다. 동시에 그 자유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릅니다. 이 책임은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내가 한 선택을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지켜내야 한다는 무게입니다. 그리고 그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결혼은 삶을 나누는 것이며 선택 이후의 싸움이 시작되는 여정입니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이 정하셨다는 말로 결혼을 결정했다면 그 결정 이후에 찾아오는 모든 어려움에 대해서 하나님이 책임지셔야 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질문 앞에서 혼란에 빠집니다. 처음에는 감격적으로 시작한 믿음의 여정이었지만 갈등이 시작되면 책임은 점점 흐려지고 결국은 하나님이 왜 이런 사람을 내게 주셨는지에 대한 원망으로 이어집니다. 이쯤 되면 그것은 신앙이 아니라 미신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신중한 선택과 지혜로운 분별을 대신해 무책임한 기대와 기도만으로 문제를 덮으려 합니다. 그러나 믿음은 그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치열하게 움직이고 듣고 판단하고 결단하는 삶입니다. 결혼이란 매일의 작고 반복되는 선택들의 누적입니다. 누구를 택하든 그 선택 이후의 행동은 오직 당신의 몫입니다. 화가 날 때도 용서할 것인지, 지칠 때도 함께 걸어갈 것인지, 상처를 줄 때도 회복을 선택할 것인지, 그것은 운명이 아니라 의지의 문제입니다. 고린도후서에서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에 얽매여 있기에 더 이상 우리 자신을 위해 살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결혼은 바로 그런 자기 포기의 실천입니다. 누가 당신에게 정답을 주지 않아도 당신이 먼저 포기하고 참으며 섬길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결혼입니다.
정해진 한 사람이라는 말은 처음에는 책임을 덜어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누군가 이미 결정해 놓았고 나는 그 뜻만 따르면 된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가짜 평안입니다. 진짜 평안은 내가 신중하게 기도하고 고민하고 그 안에서 최선의 선택을 했다는 확신 속에서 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끝까지 지켜내려는 헌신 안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고 나를 부인하며 사랑을 실천할 때 그 결혼은 비로소 하나님의 뜻 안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물으십니다. 내가 누군가를 선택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 그리고 그 선택에 따라 삶 전체를 걸 준비가 되어 있느냐? 우리가 이 질문 앞에서 진지해질 때 결혼은 더 이상 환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명이 되고 예배가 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훈련의 장이 됩니다. 지금까지 결혼을 하나님께 떠맡기고 마치 도착된 소포처럼 받으려 했던 습관에서 벗어나십시오. 이제는 기도하되 분별하십시오. 하나님께 묻되 결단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하되 책임지십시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믿음의 길입니다. 정해진 한 사람이라는 믿음은 단순한 오해가 아닙니다. 그것은 신앙의 본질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무서운 함정을 만들어냅니다. 첫 번째는 기도하며 손을 놓게 되는 함정입니다. 하나님께 배우자를 구한다고 하면서도 정작 자신은 아무 행동도 하지 않습니다. 모임에도 나가지 않고 사람을 알아갈 기회도 만들지 않고 말 한마디조차 하지 않으면서 그저 기도만으로 배우자가 눈앞에 나타날 거라 믿습니다. 그것은 기도가 아니라 마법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지만 동시에 열심을 내어 행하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기도한 후에도 제비를 뽑았고 성도들은 도시를 넘나들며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움직이는 믿음이야말로 살아있는 신앙입니다. 그러나 배우자 문제 앞에서는 갑자기 신앙이 정지합니다. 너무 중요한 문제니까 실수할까 두려워서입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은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행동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함정은 만남과 갈등 앞에서 도망치게 되는 함정입니다. 처음에는 너무 잘 맞는 것 같았는데 몇 번의 오해와 충돌이 생기면 역시 이 사람은 아니었나 보다라고 결론 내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정해준 사람이라면 갈등이 없어야 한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결혼은 갈등이 없어서 좋은 것이 아니라 갈등을 어떻게 풀어가느냐에 따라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형제와 다투었을 때 먼저 가서 화해하라고 하셨습니다. 신앙은 도피가 아니라 회복의 길을 선택하는 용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정해진 사람이 아니라는 증거를 갈등에서 찾고 쉽게 뒤돌아섭니다. 그렇게 만남은 반복되지만 깊어지는 사랑은 없습니다. 세 번째는 선택의 책임을 회피하게 되는 함정입니다. 누군가와 결혼한 후 문제가 생겼을 때 사람은 자기 책임을 회피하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원인을 어디서 찾느냐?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내가 잘못 들은 걸까요? 하나님이 주신 사람 맞나요? 이런 질문은 표면적으로는 신앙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책임 회피입니다. 만약 결혼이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라면 문제의 원인은 하나님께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점점 원망의 대상이 되고 믿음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이름을 더럽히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쉽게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 우리의 감정과 선택을 정당화합니다. 그 결과는 영적 혼란이며 신앙의 왜곡입니다. 이 세 가지 함정은 모두 정해진 한 사람이라는 생각에서 비롯됩니다. 그 믿음이 사람을 가만히 있게 만들고 도망치게 만들며 책임을 남에게 돌리게 만듭니다. 그것은 결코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 아닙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성숙한 신앙이란 어린아이 같은 생각을 버리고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말했습니다. 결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정해줬느냐보다 내가 어떻게 자라가느냐가 중요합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에 서 있습니까? 기다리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습니까? 아니면 만남 앞에서 쉽게 마음을 닫고 있습니까? 혹은 책임의 무게를 다른 누군가에게 넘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 거짓된 믿음의 틀을 부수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서십시오. 성경은 당신을 무기력한 운명의 희생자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당신을 성숙한 선택의 주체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함께 지켜가는 동역자로 당신 곁에 서 계십니다. 참된 믿음은 행동하고 회복하며 책임지는 삶 속에서 자랍니다. 그리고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기적처럼 역사하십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래도록 당신을 붙들고 있었던 운명적 사랑이라는 환상을 버리십시오. 그 믿음은 달콤했지만 당신을 마비시켰고 아름다웠지만 당신을 미루게 만들었으며 위로처럼 들렸지만 결국은 당신의 책임과 신앙을 침묵시키는 독이었습니다. 그 환상을 버리지 않으면 당신은 평생 진짜 결혼의 신비를 만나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의 믿음은 깊어지지 못하고 당신의 사랑은 시작조차 하지 못한 채 계속 미뤄지고 의심하고 흔들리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모든 걸 정해놓고 알려주는 분이 아닙니다. 그는 당신과 함께 결정하고 함께 걸어가며 당신의 신중한 기도와 실천 속에 동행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명령자가 아니라 동행자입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선택할 때 하나님은 그것이 진리와 사랑 안에서 이루어졌다면 그 선택 안에 함께 하십니다. 마치 에덴에서 아담에게 하와를 주셨듯 그분은 관계를 시작하게 하시지만 그 관계를 지켜가는 것은 전적으로 당신의 몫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진실을 묻습니다. 결혼을 기다리는 동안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아직도 하늘에서 누군가가 내려오길 바라고 있습니까?
아니면 기도하면서 동시에 지혜롭게 움직이고 있습니까? 만나고 분별하고 대화하고 섬기고 인내하고 있습니까? 신앙은 움직이는 믿음입니다. 앉아서 응답을 기다리는 시간이 아니라 말씀을 붙들고 걸어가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당신보다 먼저 가십니다. 그러니 당신이 움직일 차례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어떤 울림을 주었다면 그것은 지금이 결단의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이제는 당신이 결혼이라는 여정 앞에서 어떤 태도를 취할지 정할 차례입니다. 하나님이 정해주신 사람을 기다리겠습니다 라는 말로는 이제 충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제가 책임있게 누군가를 선택하고 그 선택 안에서 끝까지 사랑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성숙한 믿음이고 성경이 말하는 사랑입니다. 당신의 결단은 단지 개인적인 인생의 선택이 아닙니다. 당신이 진리를 붙들고 올바른 믿음 위에 결혼을 세우면 그것은 세대를 변화시킬 믿음의 가정이 됩니다. 반대로 이 거짓된 믿음을 계속 붙들고 있다면 당신만이 아니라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 심지어 다음 세대까지 그 혼란 속에 묶이게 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결혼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중요한 전선이며 그 시작은 지금 당신의 결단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친구 중 누군가는 지금도 운명적 사랑을 기다리며 방 안에 갇혀 있을지 모릅니다. 그 사람은 당신처럼 고민하고 불안하고 또 때로는 좌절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 진리를 전하지 않는다면 그 친구는 평생 그 거짓 신앙 안에 갇혀 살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진실은 멈추면 안 됩니다. 누군가는 지금 이 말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누군가의 믿음을 깨우고 그 삶의 방향을 바꾸는 불씨가 되기를 바랍니다. 진실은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의 결단, 당신의 책임, 그리고 당신의 사랑. 더 이상 하나님의 뜻을 묵상만 하지 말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내십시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시작입니다.